이번 영상에서는 suction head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uction head는 두 개의 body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suction head 부분과 여기 연결되는 부위가 있죠. 연결 부위를 별도의 body로 완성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두 개의 body를 assemble로 합쳐서 최종적으로 모델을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지금 여기 우측면도에서 보시면 연결되는 부위가 여기 있습니다. 그죠? 이 연결되는 부위가 보면은 이렇게 기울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기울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위쪽이 직경이 넓고 아래쪽은 직경이 좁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형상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이 명령어가 이렇게 이제 옆면을 깎아내는 명령어를 사용해야 됩니다. 이게 draft 명령어를 사용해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draft 명령어가 이제 실행될 때 여기 있는 입구 부분, 이게 헤드 부분이 완성이 되어 있다면 이 헤드 부분도 draft 명령어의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혹시라도 이제 그런 문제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두 개의 별도 body를 이용해서 전체 형상을 조합해서 완성하는 걸로 그렇게 작업을 해 볼까 합니다. 지금 보면은 먼저 헤드 부분부터 먼저 작업을 하고요. 이 헤드 부분부터 작업하고 그 다음에 별도 body에서 이제 입구 여기 연결 부위를 작성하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헤드 부분의 형상은 여기 있는 aux view의 그 세부적인 형상이 잘 나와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이 aux view 형상이 어디에 존재하느냐 하는 것인데, 지금 우측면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aux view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기울어진 면을 바라보고 있는, 그죠? 여기 AA가 있죠. 여기 AA 단면이니까요. AA 방향에서 이렇게 바라본 거죠. 네, 이렇게 바라본 겁니다. 그죠? 네. 이 빨간색 면을 바라본 거죠. 그러니까 수평면에 대해서 26도만큼 기울어진 면에 여기 있는 aux view의 형상이 존재한다. 네, 그렇게 일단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치수를 이용해서 먼저 바닥 형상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XY 평면에서 Y축을 기준으로 해서 회전하는 몇 도만큼? 26도만큼 회전하는 plane 하나가 필요할 겁니다. 그죠? 네, 이렇게 plane을 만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새로 만들어진 plane 위에 스케치면을 선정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이제 기울어진 면에 이렇게 보시면 이제 기울어져 있는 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기울어진 면 위에 suction head의 단면 형상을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profile 명령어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형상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이제 작업을 해봐서 아시겠지만 CATIA에서 이제 작업할 때는 처음에는 이렇게 대략적인 형상을 완성해 주면 됩니다. 그죠? 네, 이렇게 이제 기준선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구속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이제 아래 부분에 있는 네, 요 거리가 130이죠. 그리고 양쪽에 있는 이 형상들은 전부 다 대칭 구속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심에 대해서 대칭 구속을 가지고 있죠. 마찬가지로 대칭 구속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도 대칭 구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기울기가 있죠. 이 기울기의 각도는 3도입니다. 그 다음 여기에 이렇게 이제 요 각도가 있죠. 55도죠. 그리고 제일 아래쪽에서부터 요 위까지 이제 높이가 존재합니다. 여기 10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것이 25죠. 네. 그리고 여기에서 제일 위에까지 요것이 <clears throat> 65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안쪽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있죠. 요 거리가 66입니다. 이렇게 생긴 형상이 이제 있는 거죠. 자, 이 형상이 이제 요 위쪽 방향으로 이렇게 부피를 가지고 이렇게 뽑아져 올려올 텐데, 자, 이 도면을 한번 보시죠. 이 도면을 보시면은 이제 여기 있는 요 단면의 형상을 지금 방금 그린 겁니다. 다시 지우고 설명을 다시 드리면, 자, 지금 현재 형상은 어디에 그려졌냐면은 여기 면에 그려졌죠. 여기 면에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죠? 여기 있는 이제 옥스뷰 형상이 빨간색 면에 그려진 거죠. 자, 이 형상은 기본적으로 패드 명령어를 사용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렇게 이제 직각 방향으로 이런 방향으로 이렇게 이제 두께를 가지고 뽑아져 올라오게 되는데, 실제 헤드 부분을 보면은 어떤 방향으로 이게 뽑아져 올라왔냐 하면 V 방향으로, 그죠? 이런 방향으로 이렇게 패드 명령에 의해서 두께를 가지고 올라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 방향이 지금 파란색 방향이 뭐냐면은 직각 방향이죠. 노멀 방향입니다. 그죠? Normal direction이고 이게 이제 CATIA의 디폴트가 됩니다. 그죠? CATIA의 디폴트가 되는데 이제 우리가 원하는 것은 오렌지색 방향으로 가야 되죠. 그래서 별도의 패드의 실행 방향을, 진행 방향을 결정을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과정을 잊지 마시고, 자, CATIA에서 어떻게 이게 형상이 구현되는지 보시죠. 자, 먼저 패드 명령어를 사용할게요. 자, 패드 명령어를 사용하게 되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노멀 방향으로 이렇게 두께를 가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노멀 방향이 우리가 원하는 방향은 아니죠. 노멀 방향은 파란색 방향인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오렌지색 방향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모어에 가보시면, 자, 여기 보면 direction이 있습니다. 그래서 디폴트는 normal to profile로 되어 있는데, 자, 이 디폴트를 끄고요. 내가 원하는 방향을 지정하는 겁니다. 원하는 방향은 무엇이죠? Z 방향으로 이렇게 가도록 하는 것이죠. 그죠? 네.
그리고 두께는 얼마가 되느냐 하면은 치수를 보면은 28mm만큼 이렇게 올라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형상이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우측 면도에서 보았을 때 요 형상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바라봐진다는 거죠. 이렇게, 그죠? 네. 보시면은 우측 면도에서 봤을 때 이렇게 보이는 거죠. 네. 이렇게 바라보아지는 거죠. 자, 그 다음 이제 파이프가 되어 있는 요쪽에 연결부를 이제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결부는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대로 별도의 body에서 만들겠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제 part body의 suction head 부분을 완성했고요. 자, insert를 하겠습니다. body를 별도로 하나 insert 했습니다. 자, 별도 body를 insert 하고요. 그 다음에 연결 부위가 설치되는 기준선을 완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라인 하나를 가져와서 기준 라인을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이 라인에 점 하나를 이렇게 찍고요. 자, 이 점까지 거리를 줘야 되겠죠. 예, 원점에서부터 방금 만들었던 점까지의 거리가 얼마냐면은 60이죠. 이렇게 60이 됩니다. 그 다음에 라인이 이제 센터 라인이죠. 여기서 말하는 보시는 여기 연결 파이프의 여기 센터 라인을 이렇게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이제 라인 하나가 지나가죠. 이 라인의 길이는 80mm고요. 그 다음에 기준 면에서부터 이 라인까지 이루는 각도는 140도입니다. 자, 요게 이제 기준 라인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요게 센터 라인이 되고요. 센터 라인의 끝부분에서 파이프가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그렇죠? 파이프 형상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예, 파이가 34인 파이프가 만들어질 겁니다. 자, 그래서 요 끝점에다가 plane 하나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 plane에 sketcher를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ketcher를 선택합니다. 자, 근데 이제 sketcher를 선택하니까 여기 있는 축의 원점이 이렇게 이제 요 내가 원하는 중심에서부터 벗어나 있죠. 그래서 이 축의 중심을 내가 원하는 원점으로 옮겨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보시면 스케치 포지셔닝에 보시면 오리진이 있습니다. 이 원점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프로젝션 포인트를 선택하시고요. 지금 내가 선택했던 포인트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원점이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여기서 이제 swap을 하시고요. 이렇게 네. 리버스를 하면 되죠. 네, 이렇게 이제 축을 맞추신 다음에 여기에 파이프의 단면을 만들겠습니다. 파이프의 단면 직경은 34죠. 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죠? 네. 그 다음 이 파이프는 아랫방향으로 80mm만큼 이렇게 패드로 내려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형상에서 보면은 지금 이 형상이 이렇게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2도 각도만큼 기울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서 끝에서부터 이렇게 이게 수직선이라고 한다면 실제 여기 파이프의 옆면은 이렇게 기울어져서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것이죠. 이 각도가 2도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 면을 깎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draft를 이용해서 깎도록 하겠습니다. 이 면을 깎는데, 자, 깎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기준면이 필요하죠. 그래서 기준면은 제일 윗면이 될 것이고요. 방향은 아래 방향으로 깎을 겁니다. 각도는 2도가 되겠죠. 프리뷰를 해보시면 이렇게 이제 깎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네. 오케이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옆면이 이렇게 이제 깎이는 것을 알 수 있죠. 네. 그 다음 지금 이쪽에 있는 body와 이쪽 body는 서로 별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body를 합쳐야 됩니다. 근데 합치려고 보니까 아랫부분에 보면은 이 파이프가 요 밑면을 벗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아랫부분을 깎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Surface Based Feature에서 이게 split를 이용해서 자, 요 면 기준에서 위에 쪽으로 이렇게 남기겠다는 거죠. 아랫 방향은 이렇게 깎아낼 겁니다. 이렇게 깎아낼 거예요. 자, 오케이 누르시면 여기가 깎였죠. 그래서 아랫면이 전체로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면은 여기 보시는 이 파트와 여기 보시는 파트는 서로 별개의 body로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Boolean operation을 이용해서 자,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시고 여기서 add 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body 2가 part body 안쪽으로 들어가고 두 개의 body는 하나로 합쳐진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 했습니다. 이제 모서리 부분에 이제 fillet을 주고 <clears throat> 마무리하면 될 것입니다. 이쪽과 이쪽 모서리와 네, 이쪽 뒤쪽 모서리가 있죠. 네, 이 모서리의 반경은 12mm가 될 거고요. 그 다음 이제 각각의 모서리에 여기, 여기, 예, 모서리들을 이렇게 다 하나씩 선택해 주시고 반대면도 있죠. 반대쪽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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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모서리를 선택하실 때 전체 모서리가 아니고 면이 선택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면이 선택되게 되면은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모서리가 선택되는지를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현재 보면은 잘 선택이 되었죠. 네. 모서리의 R은 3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다 잘 만들어졌죠. 이제 최종적으로 안쪽에 두께 2mm만큼 남기고 파내면 됩니다. 쉘 명령어를 이용해서 입구 부분과 파이프 연결 부분을 2mm 두께로 이렇게 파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파내졌죠. 보시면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 있는 isometric view가 잘 완성이 되었죠. 네, 이렇게 최종 모델을 완성하였습니다.